올해로 5.18 광주 민중항쟁이 40주년을 맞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기념식과 행사가 축소된 가운데 안양군포의왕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가 비대면 기념행사를 마련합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독립운동가 단체 신채호 선생이 남긴 말씀을 노래합니다. 광주 민중항쟁 40주년을 맞아 광주의 아픔을 잊지 말자는 기념 공연입니다. 하지만 객석은 텅 비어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관객 없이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1980년 5월 광주 시민들의 처절한 항쟁을 재현합니다. 맨손으로 맞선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한 계엄군. 사망자가 발생하면서 시민들도 무장투쟁을 벌였습니다. 계엄군이 물러나고 광주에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80년 5월 광주 민중항쟁은 87년 6월 항쟁으로 이어졌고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진 비폭력 촛불혁명으로 귀결됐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광주 항쟁 당시에 그 사람들이 이제 정신이 그날 2016년에 이제 100만 촛불을 만들었고, 그리고 지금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이런 주제를 이렇게 담고 싶었습니다. 네.
안양군포의왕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가 마련한 제40주년 5.18 민중항쟁 기념행사와 공연은 5월 18일 오전 11시 sk브로드밴드 ABC 방송 지역 채널과 유튜브, 페이스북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news 이재문입니다.